Hello, Robert Sam is back with this damp cloth. Damp cloth. Okay, I have just finished wiping down all the chalk marks on this blackboard. So this looks very clean now, doesn't it? Okay. And after I wipe down all the chalk marks, I have to wash this again. And before I get this cloth dried, I have to do this one. Twist, twist, and then remove all the water from this cloth. What do we call this? Twist and remove water. Twist and remove water. What do we call this? Okay. 안녕하세요. 로버트쌤입니다. 자, 오늘 처음에 시작을 조금 달리 해봤는데요. 아까 영상 촬영하려고 이제 녹화 준비하면서 이걸 다 닦았어요. 닦는데, 잠깐만. 이거 혹시 트위스트라고 알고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오늘 알려드리려고 갖고 와봤거든요. 자, 뭐냐면 물기를 빼내기 위해서 비틀어 짜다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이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맨날 이거 트위스트라고만 생각하면 조금 어려워져요. 회화하기가. 물론 twist and remove 하면 돼요. 근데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죠? 그걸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자, 트위스트라고 하면 이런 모양, screw bar 있죠? Screw bar. 자, 요거 이렇게 딱 이렇게 띨띨 꼬였네 그러죠? 들쑥날쑥해 이거예요. 요렇게 요 모양 잡는 게 트위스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힘을 주어서 어떻게 해요? 물기를 짜내는 것까지 합해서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드릴 내용, 수건을 짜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이거예요. 처음에 out, out 이렇게 두 가지를 써놨어요. 선생님, 아웃이 왜요? 자, 아까 물기를 짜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아까 damp cloth, 이거 젖어 있는 축축한 거예요. 그 다음에 cloth, 천조각이죠. 행주, 걸레 얘기하는 거예요. rag라고도 표현하지만 그냥 편의상 cloth라고 했어요. 자, 수건 그러면 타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까 저거를 그냥 cloth라고 저는 부른 거고요. 자, 축축한 이런 걸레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을 빼내는 거잖아요. 그럼 물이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밖으로 빼내기 위함이죠. 그래서 얘는 부사라고 얘기할 거예요. 방향성을 갖고 있거든요. 밖으로 동사하다.